손흥민의 충격적인 일들을 저지른 영국 심판들, 결국 세계 최고의 갑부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가 나섰습니다. 평소 손흥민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지고 그가 뛰는 매 경기를 지켜보는 것으로 알려진 빈살만 왕세자. 최근 두 경기 손흥민이 두 명의 영국 심판들로부터 너무나도 부당한 판정을 받고 억울해하는 모습을 보더니 그래, 바로 지금이야 라고 소리치며 실무자에게 엄청난 것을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빈살만의 손흥민 관련 너무나도 파격적인 결정에 현재 영국 전체가 난리가 나버렸습니다. 지금부터 이 너무나도 놀라운 내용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경기 중 손흥민을 향해 인종차별적인 행동을 취한 영국의 한 축구팬이 이 3년간 모든 축구 경기에서 추방시킨다는 이 강력한 처벌을 받게 됐습니다. 영국 매체 데일리 미러가 44세 남성이라고 신원을 확인한 해당 팬은 토트넘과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 영상에서 똑똑히 잡혔습니다. 해당 영상은 온라인에서 빠르게 퍼졌고 이 팬들의 비난을 야기했습니다. 해당 팬은 올해 초에 먼저 벌금 및 사회봉사 징계를 받았으나 해당 사건을 맡은 영국 현지 검사는 그를 3년 동안 이 모든 축구 경기 출입을 금지해달라고 추가로 강력히 요청했습니다. 결국 영국 검찰청은 이 팬의 3년간 출입 금지를 확인했고 축구에서의 인종차별은 축구 선수 및 팬들에게 막대한 영향력이 있다며 축구에서의 그 어떠한 차별적인 행위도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렇게 관중석에서 한 심각한 만행들은 처벌을 받고 있지만 경기장 내에서 손흥민의 의도적으로 보이는 오심을 계속해서 저지르고 있는데도 문제의 심판들은 아무런 처벌을 받고 있지 않습니다. 손흥민의 부당한 레드카드를 황희찬 선수의 PK는 무효화시키고 오히려 할리우드 액션을 했다는 말도 안 되는 판정으로 2부 리그로 강등됐던 앤서니 테일러 주심도 이 징계 10일 만에 다시 1부 리그로 복귀하는 등 현지 전문가들은 영국 심판협회가 보여주기식으로 10일 동안만 징계를 주는 척하다가 여론이 사그라들자 다시 그를 복귀시켰다 라며 매우 충격적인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을 2024년 영입 대상 1순위로 올리고 토트넘의 매 경기를 지켜보는 것으로 유명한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가 이번 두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영국 심판들의 너무나도 부당한 대우를 받는 모습을 지켜보더니 이 파격적인 결단을 내린 것으로 알려지면서 영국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손흥민이 EPL이 자신의 꿈의 무대라며 돈도 중요하지만 자신이 꿈꿔왔던 무대에서 계속 뛰고 싶다 전하며 사우디로 와달라 라는 빈살만 왕세자의 제안을 거절하자 이 빈살만은 이제 영국 프리미어리그 전체를 사우디로 통째로 옮겨버리겠다는 파격적인 결단을 내리게 됩니다.
유럽 이적 시장 사정에 정통한 기자 벤 제이콥스는 영국 매체 김미 스포츠를 통해 사우디아라비아 리그의 초대규모 프로젝트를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제이콥스는 손흥민, 케빈 더 브라위너, 모하메드 살라 등 많은 선수들은 2024년 사우디아라비아 리그의 영입 목록에 올랐다. 카세미루도 마찬가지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제이콥스는 적극적인 유혹에 경력 황혼기가 아닌 아직 유럽 무대에서 경쟁력이 충분한 선수들도 대거 사우디아라비아 리그로 합류하는 중으로 빈살만이 칼을 빼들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를 시작으로 카림 벤제마, 네이마르까지 사우디아라비아 리그로 이미 합류했고 은골로 캉테, 칼리두 쿨리발리, 에두아르 멘디, 로베르토 피르미누, 후뱅 네베스, 파비뉴, 조던 핸더슨, 리야드 마레즈 등이 EPL 무대를 떠나 오일머니의 유혹에 넘어갔다. 영국 프리미어리그를 사우디로 통째로 옮겨버리는 중이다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EPL을 사우디로 통째로 옮겨버리면 손흥민 선수도 자연스럽게 사우디로 옮기리라 확신한다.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두 사우디로 가는데 손흥민 선수는 항상 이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뛰기를 원하기 때문이다 전했습니다. 영국 매체 토크스포츠는 사우디아라비아 리그는 아직도 손흥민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했다라고 보도하면서 꾸준하게 러브콜을 보낼 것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ESPN의 보도에 따르면 실제로 사우디 프로축구 구단 알 이티하드는 손흥민에게 4년 계약에 매 시즌 연봉 420억 원의 막대한 인센티브까지 더해 현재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가 받는 연봉의 3배 이상을 제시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인센티브까지 더해서 4년 동안 무려 2,500억 원을 주겠다는 것인데요. 지금까지는 너무나도 단호하게 사우디 빈살만 왕세자의 제안을 거절했지만 최근 2명의 영국 심판의 만행에 더해 토트넘 내부적인 문제로 인해 손흥민 선수의 마음도 크게 움직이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문제는 바로 메디슨. 한때 손흥민과 메디슨은 손흥민 케인 듀오를 넘어선 최고의 합작품이라는 극찬을 받았는데요. 메디슨이 경기 도중 손흥민을 향해 불만을 표출하며 화를 내는 모습이 공개된 후부터 토트넘 내 분위기가 급속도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메디슨이 실수를 해 이후 손흥민에게 사과를 하고 모든 것이 행복하게 마무리되는 것으로 알고 있었지만 그 실상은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메디슨은 토트넘으로 이적하기 전 레스터시티에서부터 문란한 생활로 논란이 많았습니다. 이 더선의 보도에 따르면 메디슨은 겨울 휴식기에 두바이에서 모델 소피 캐년과 파티를 즐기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메디슨은 한 병에 1,000만 원이 넘는 샴페인을 마시며 광란의 밤들을 보냈고 하루는 술집 근처에서 시비가 붙었는데 너 내가 누군지 알아? 레스터시티 축구선수야 라는 발언을 했고 같이 있던 메디슨의 친구는 한 시민을 폭행해 메디슨도 함께 경찰 조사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불량한 습관들이 최근 다시 나오기 시작하면서 캡틴 손흥민에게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이러한 충격적인 상황을 인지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파격적인 결단을 내렸습니다. 메디슨을 대체할 선수를 영입한다는 소식인데 바로 에드워즈입니다. 영국 매체 팀토크는 9일 토트넘은 겨울 이적 시장에서 마커스 에드워즈를 재영입할 의향이 있다라고 보도했는데요. 사실 에드워즈는 한때 토트넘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유망주였습니다. 토트넘 유소년 팀 출신으로 착실하게 연령별 팀을 거치며 토트넘의 미래를 이끌 윙어로 평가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후 스포르팅에 입성했고 미친 듯한 성장세를 보이더니 이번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메디슨을 대체할 선수로 에드워즈의 영입에 매우 적극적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이적료 835억 원이지만 토트넘이 에드워즈에 대한 35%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543억 원만 지불하면 됩니다. 매우 효율적이면서도 훌륭한 선택이죠. 이 소식이 알려지자 팬들은 그동안 손흥민이 이렇게 한심한 선수들을 데리고 뛰었다니 너무 힘들었을 것 같다 라며 이제 새로운 선수들과 함께 뛰며 제대로 된 대우를 받게 될 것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오늘은 아주 의미 있는 이벤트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 영국뿐만 아니라 사우디아라비아에서까지 천문학적인 금액을 제시하며 그를 얻으려 하는 데는 이 뛰어난 실력과 더불어 성숙한 인성에서 비롯된 훌륭한 이미지도 한몫 톡톡히 하고 있는데요. 동료에게든 주변 스태프들에게든 항상 정중한 손흥민은 또한 한국인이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이 조국을 대표하는 청년으로서 귀감을 보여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이전 6.25 참전 유공자 찾기 프로젝트에서 제가 지금 세계 무대에서 뛸 수 있는 건 우리나라를 지킨 영웅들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라며 훈훈한 감동을 전했는데요. 주한 영국 대사 사이먼 스미스는 그의 행보에 대해 피 흘려가며 한국을 지켜낸 덕에 손흥민 같은 청년을 볼 수 있게 되었다 라며 그를 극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영국의 참전 용사들은 한국전 당시 악몽 속에 한국 어린아이들을 돌보았다 라고 전하며 그러나 오랜 시간이 지난 지금 그들은 한국 젊은이들을 보며 비로소 그 같은 악몽이 끝났음을 느끼고 있고 이는 손흥민 같은 한국 젊은이들이 전 세계에 감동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다 라며 전란을 극복한 대한민국 자체를 높이 사는 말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손흥민 외에도 최근 한국 청년들이 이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 전 세계에 한국의 위상을 떨치는 일들이 생겨나며 전 세계를 열광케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전 세계 16개 한국전 참전국 참전용사 모두를 대상으로 한국의 의료기술을 이용한 치료와 수술 지원 프로젝트를 해외 수십 개 언론을 통해 대대적으로 공개하며 한국을 그리워하는 참전 용사들을 위해 항공과 숙박 등 한국행 경비 전부를 부담하겠다는 엄청난 규모의 지원까지 함께 약속했는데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들이 이미 기적의 한국인들이라는 별명으로 국제적인 명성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들은 16개 참전국 정부 관저 전체에 감사의 의미를 담은 황금 카네이션을 선물하며 황금만큼 찬란한 감동을 각국에 전하기도 하고 에티오피아 현지 참전 용사들의 안질환 수술 전액을 지원하며 새로운 세상을 선물했으며 또 무려 30년간 자비로 한국을 방문한 영국 참전 용사를 기리는 추모 편지를 영국 수십 개 언론에 대서특필하며 뜨거운 정과 의리를 선보였습니다. 게다가 최근 이들은 건강 악화로 비행기에 탈 수 없는 참전 용사들까지 생각하며 그들이 거주하는 지역에 현지 병원까지 후원하는 계획을 발표하며 그야말로 참전 용사에게 진심인 행보를 이어갔는데요. 사실 소식을 접한 이들이 이 한국 청년들의 행보에 더 큰 관심을 가지게 된 것은 그들이 이 모든 후원을 한국인 전체의 이름으로 진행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국내 작은 규모의 욕실 화장품 브랜드인 이들은 놀랍게도 수익금 일부로 후원 활동을 진행하며 구매로 손을 보탠 모든 한국인들을 후원자로 명단에 올리고 있는데요. 이에 큰 감명을 받은 이들의 후원 문의가 이어지며 최근 특별한 후원 상품까지 출시했다고 합니다. 바로 앞서 잠깐 예고한 이벤트 진행 중인 태극기 볼캡이 그 상품인데요. 뒤편의 태극기에는 참전 용사들을 머릿속 깊이 각인하고 영원히 잊지 말자는 의미가 담겨 있어 한국인들에게 특히 각별한 울림을 주는데, 이 볼캡의 수익금 일부 역시 참전 용사님들께 후원되고 구매자의 이름은 즉시 후원자 명단에 오른다고 하니 더없이 뜻깊은 후원이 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게다가 11월 1일부터 말일까지 구매한 두 분을 추첨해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경기를 직관할 수 있는 티켓을 증정하고 있으며 12월 13일 개별 연락으로 당첨자 발표가 진행된다고 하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한 따뜻한 관심 부탁드립니다. 최고수익률 역시 한 명의 한국인으로서 후원에 동참하게 되었는데요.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한국 청년들의 행보가 더욱 큰 주목을 받아 대한민국의 국격이 올라가길 바라며 이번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